안녕하세요 여러분, 스타코어 이지수 실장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많은 아이돌 지망생 친구들이 또 준비하고 싶고 또 아티스트 그리고 댄서 정말 이 다양한 예술 분야의 친구들이 가고 싶어하는 한림예고 그리고 서공예에 대해서 입시를 어떻게 준비하는지를 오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입시 영상을 항상 제가 초여름이나 가을쯤에 영상을 항상 올렸는데요. 이렇게 3월달에 올린 경우도 있는데 이렇게 일찍 촬영한 경우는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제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찍게 된 이유가 저희는 매년 스타코어에서 이제 한림예고를 준비하고 친구들이 갔어요. 그래서 재작년에는 패션 모델과 그리고 올해는 실용음악과에 우리 친구들이 합격을 해서 갔는데 워낙 우리는 또 소수정예로 진행을 하다 보니까 많은 인원이 이제 한림예고에 가진 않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친구들이 매년 꾸준히 뭐 실용무용과, 연예과, 그다음에 패션 모델과 그리고 최근에는 실용음악과까지 정말 친구들이 가는 모습들을 보고 또 우리 오디션을 보고 있는 또 어린 친구들, 중학교 3학년 올라가는 우리 친구들이 한림예고를 가고 싶다, 빠르게 준비하고 싶다 하고 이제 수업을 듣고 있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계속해서 한림예고 입시 정보나 이런 부분들을 체크를 하다 보니까 유튜브 영상을 보는 우리 친구들도 한림예고를 준비할 텐데 이 친구들이 빠르게 준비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줘야겠다 이 생각이 들었고 오늘 또 이렇게 바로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 자, 먼저는 한림예고는 여러 가지 과들이 있잖아요. 크게 말씀드리면 실용음악과가 있고 실용무용과가 있고 연예과, 그리고 뮤지컬과, 그리고 패션 모델과, 영상제작과까지 다양한 과들이 있는데요. 아이돌을 준비하면서 한림예고를 가고 싶어하는 우리 친구들은 보통 실용음악과, 실용무용과, 그리고 패션 모델과 이렇게 많이 가기도 합니다. 보통은 연예과를 정말 많이 갔었는데 연예과의 경우에는 연기 비중을 보는 경우가 너무 많아졌기 때문에 연기를 정말 많이 준비를 해야 돼요. 그래서 연기도 뮤지컬도 노래도 이런 부분들도 다양하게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짧은 시간 안에 준비하기에는 실용음악과나 실용무용과, 패션 모델과가 훨씬 더 적합하다. 그래서 그런 방향으로 진행을 많이 했고요. 근데 내가 원하는 선호하는 과에 따라서 조금 달라지는 것 같긴 해요. 내가 노래를 좋아한다, 노래를 잘한다는 소리를 들었다. 그러면 실용음악과를 준비하시는 게 낫고, 내가 정말 춤을 잘 춘다, 너 댄서 같다라는 말을 들으면 실용무용과를 준비하셔야 되고, 내가 기존에 연기도 배웠었고 연기하는 거 좋아하고 드라마 보는 거, 뮤지컬 하는 거 이런 거 진짜 좋아한다, 따라하는 거 이런 거 좋아한다 그러면 연예과나 뮤지컬과를 가시는 게 좋고요. 내가 옷 입는 거, 패션 센스가 좋다, 뭐 자세가 좋다, 뭐 운동하는 거 좋아한다 이러면은 패션 모델과를 가는 요런 구성으로 좀 진행이 되고요. 그래서 첫 번째는 내가 어떤 과를 지원을 할지를 먼저 체크를 하셔야 돼요. 한림예고 같은 경우는 복수 지원이 가능하기 때문에 1지망하는 과와 2지망하는 과를 여러분들이 반드시 미리 정해놓으시는 게 좋고요. 그 지망하는 과에 따라서 그 실기에 대한 부분을 미리 배우셔야 되는 거죠. 근데 많은 친구들이 혼자서 준비해서 갔어요 하는 친구들도 있죠. 근데 그건 굉장히 극소수고, 정말 안전하게 그리고 내가 정말 확실하게 그 학교를 가고 싶다 한다면 여러분들이 배우면서 준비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연예과나 뮤지컬과를 준비한다면 뮤지컬 노래와 연기를 배우면서 준비를 하시면 되고요. 실용음악과는 보컬, 노래하면서 특기도 같이 준비하시는 게 좋고, 보통 특기는 실용음악과는 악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악기 많이 하고 아니면 정말 잘한다면 춤 정도. 그리고 실용무용과는 당연히 춤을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 작품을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이것도 미리 준비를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패션 모델과 같은 경우는 굉장히 키를 중요하게 생각을 하거든요. 어쨌든 모델이니까. 그래서 키가 굉장히 중요하고 워킹 수업 이런 것도 기본적인 지식이 또 있어야 저희가 입시를 준비하는데 또 도움이 많이 되니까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미리 미리 찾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입시를 준비하면은 내가 오디션은 같이 준비 못할까요? 고민 많이 하실 텐데요. 두 개를 같이 하실 수 있어요. 입시는 입시고 또 오디션은 오디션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오디션도 준비하고 입시도 준비하고 여러분들이 병행해서 같이 할 수 있으니까 최대한 빠르게 준비하시는 게 좋다. 그래서 이제 2월 중순이니까 2월 중순부터 바로 연기 수업 혹은 뮤지컬 수업 아니면 패션 모델 관련된 수업 뭐 아니면 댄스 개인 레슨 등등 입시에 필요한 전반적인 부분들을 파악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입시는 보통 9월, 10월에 진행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때 정말 최선을 다해서 집중해서 볼 수 있도록 그 기간 동안에는 따로 오디션을 보진 않습니다. 왜냐면 입시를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너무 오디션에 또 몰빵해버리면 또 신경이 포커스가 잘 안 되니까 여러분들이 최대한 그때는 입시 준비를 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있고요. 보통 이제 입시 요강은 아마 3월쯤에 나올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3월에 여러분들에게 입시 요강 관련해서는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 일단은 여러분들이 만약에 내가 하고 싶다, 한림예고 도전하고 싶다 한다면 최대한 독학보다는 주변의 전문 학원을 알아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독학으로 해도 상관은 없어요. 그렇지만 결과를 장담할 수가 없으니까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 미리 생각하시고 부모님과 상의하셔서 알아보는 게 지금부터 해야 된다. 우리 중학교 3학년 올라가는 친구들, 자, 이제 2010년생 친구들은 미리미리 알아보시는 게 중요하고, 한림예고나 서공예 같은 경우에는 편입으로 들어갈 수 있어요. 하지만 고등학교 1학년 때는 편입이 불가합니다. 그래서 최대한 현역에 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편입을 하려면 고등학교 2학년 때부터 준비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또 1년이 가버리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을 잘 하시고 계획을 잘 하셔서 입시는 꼭 반드시 미리미리 준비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도록 할게요. 입시 커리큘럼은 학원마다 워낙 다르고, 뭐 특히나 멀리서 오는 친구들이 있어요. 상경하는 친구들은 보통은 집 근처 학원에서 배운다던가 이런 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주 연습할 수 있는 공간, 자주 집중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내가 정말 믿고 따를 수 있는 선생님이 계시는 곳으로 여러분들이 잘 선택하셔서 입시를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입시에 대한 디테일한 영상이기보다는 첫 번째 시작하는 파트 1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입시 요강이 나오면 더 자세하게 각 분야에서 어떤 걸 준비해야 되는지를 여러분들에게 설명하는 영상을 찍도록 할 거니까요. 그때 한번 또 여러분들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모두 다 별이 되는 그날까지 함께해요. 안녕.